2024년 2월 4일 오늘 2층입니다. 춘천 푸르미 산악회와 발왕산 왔습니다. 최초 그 엄원길 길을 산책을 해서 정상 인증하려고 했으나 통제 관계로 막바로 케이블카를 타겠습니다. 케이블카 타러 가지고 가고, 여기는 매표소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체 매표하러 갑니다. 네, 여기 스키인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스키 타기 좋습니다. 날씨 덥고요. 아주 줄을 서 있습니다. 아주 줄을 까맣게 서 있는데요. 케이블카는 계속 돌고 돕니다. 자, 우리 푸르미산악회 분들 지금 케이블카 탑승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우리 먼저 가서 떨어졌네. 구경하면 되죠, 뭐.
아주 사람들 많습니다.
뭐.
야, 여기 숙소 차가 참 많습니다. 스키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많이 타고 있는데
산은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이런 시간이라서 스키어.
저 거의 다 가서
상고대가 끝부분에 있습니다.
살짝 좀 위에 더 이상은 못 올라오게 해가.
그래도 인어가 좀 다행히 보고 갑니다.
상고대가 아니라 저건 상고대가 아니고 눈이 와서 그냥 쌓여서 얼은 거지.
눈이 쌓였던 거 안 녹았어 아니면
저 끝에 약간 있습니다.
상고대는
저 자작나무 딱 저 애가 인형같이 매달렸잖아요.
바지가 찢어질 정도네.
천년주목 소나무 이 눈이네.
멋있다.
발왕산 나왔습니다. 이제 겨울연가 시작 평화봉인데요. 우리는 지금 이제 평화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평화봉으로 올라가는 게 많은 그 스키어들이 지금 있고요. 자, 천년주목 평화봉, 여기는 상고대가 있습니다. 모닝파크. 예, 타는데 걸어 가다가 타도 됩니다. 자, 여기 어우 상고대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여기 <laughs> 정상입니다. 자, 우리 저 발왕산 푸르미산악회에 오늘 거북이 일행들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우리 저 전임회장, 산행대장, 부대장, 신임회장, 총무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아, 다 녹았는데요. 아, 멋있습니다.
자, 천년 주목. 자, 아, 너무 좋아요. 바렌길입니다. 발왕산 평화봉이 530m라고 되어 있는데요. 좋습니다. 자, 상고대가 약간 있는데 적습니다. 자, 아, 우리 아기들 잘 놀고 있습니다. 그래. 어이구, 우리 애기 손님 아주 대한민국의 제일 좋은 폼으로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마유목 가는 길입니다. 자, 힘들면 한숨 쉬었다가요 잘 될 거라고 믿어요. 아주 좋은 문구입니다. 아, 예, 좋습니다. 상고대. 아, 약간 적지만 그래도 멋있습니다. 이거 못 보나 했는데요. 아, 춘천 아침에 영하 3도, 영상 3도 뗐는데, 아, 그래도 해발 1400m니까 아, 있습니다. 오늘 잘 왔고요. 후회 없는 힐링의 코스 춘천 푸르미 산악회와 발왕산 왔습니다. 항상 천년 주목에 가서 한번 찍겠습니다. 나무고요. 자, 주목. 아이고, 우리 이쁜 모델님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온갖 모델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계시네요. 아, 좋습니다. 발왕산, 아, 주목 상고대. 아, 좋습니다. 예. 아, 진짜 모델 이쁩니다. <laughs> 아, 좋아요. 예. 아, 이거 시산제 하는 소랑 강릉 홍보단 시산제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소나무. 예. 예. 갔다 온 거야? 예.
저쪽 정상이에요?
예. 자, 평화의 봉 정상이 240m 남았습니다. 아, 예, 많은 분들이 하고요. 아, 상고대가 약간만 더 있었으면 아주 금상첨화겠는데요. 자, 상고대가 2% 부족하지만 그래도 멋있습니다. 자, 여기 돌 이쁘죠?
자, 여기 평화의 봉에서 많은 분들이 시식을 하고 있어요. 정산 평화의 봉 정상입니다. 자, 우리 여기 지금 우리 팀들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이쪽에 우리 회장님 기다리고 있고요. 예. 아니, 발왕산 횡계 쪽입니다, 여기. 저쪽에 마유목 쪽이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이쪽은 오대산 쪽입니다. 지금 조망이 멋있는데요. 네. 자, 평화봉 비둘기 5마리가 돌고 있습니다. 네, 평화봉 비둘기. 우리 고모님 동생이고요. 자, 우리 여기 줄을 서 있습니다. 자, 네. 으로 지금 상고대 모습인데 많이 떨어져서 아쉽습니다. 이쪽에 이제 용산 쪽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전화.
자, 여기 용산 쪽인데 상고대 기가 막히고요. 여기서 잠깐 이제 쉬겠습니다. 흐려서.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0.9km.
푸르미 화이팅! <laughs> 자, 어서 오세요.
난 유리 맞을까봐.
<laughs> 잘했어. 자, 저쪽에. 함께 합니다. 우리 푸르미 산악회요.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거 해만 나오면 아직 금상첨화인데요. 해가 안 나왔고. 아, 그나마 그런 아쉬운 대로다가 지금 인증하고 있습니다. 오는 길에 잠깐 봤습니다. 아, 줄을 많이 섰습니다, 지금. 이거 언제 기다리는 될까요? 자, 이쪽에. 지금 이제 다시 케이블카로 갑니다. 주목 군락지 요 아래 왼쪽으로 있고요. 아, 지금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저기 저 해 떴어 여기. 예? 저 해 뜨면 어떻게 할게 저거.
잣나무 상고대입니다. 아, 이쪽에는 진달래 상고대고요. 저쪽에는 주목 상고대입니다. 여기 지금 있는데요. 자, 우리 매번님이 또 옵니다. <laughs> 자, 우리 여기 마이먹 함께 공유합니다. 자, 좋습니다. 마유미 인데요. 마유목인데요. 자, 마유목인데 식사하시는 분들 많고요. 해가 지금 날듯 말듯한데 조금만 더 구름만 걷히면 상당히 좋습니다. 발왕산 평화의 봉을 갔다가 지금 다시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케이블에서 하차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에서 하차하고 있어요.
여기 와 있어, 와.
형님하고 내려오고 계십니다. 자, 이제 하산해서 케이블 탑승해서 지금 이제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발왕산 푸르미산악회와 함께 했습니다.
세상이 싫던가요?
감사합니다. 수호랑 반나비입니다. 수호랑 반나비입니다. 수호랑 반나비. 2024 청소년 올림픽 하던 평창 전면 행제리. 자, 오늘 춘천 푸르미산악회와 함께합니다. 화이팅!